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어린이주일 예닮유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를 외치겠습니다. 이웃의 복음을,
이웃의 복음을,
농어촌의 선교비를,
농어촌의 선교비를,
온 세계의 선교사를,
온 세계의 선교사를, 내가, 내가.
누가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한 번 더 아멘!
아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슝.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예닮유아부 아이들을 주님 전으로 또한 주님 앞으로 부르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귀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올 가을 늦가을과 이 겨울을 가정마다 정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게 핑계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일하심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열심을 내고 계심을 하나님 저희들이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증거하시는 우리 전사님 입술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귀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 귀한 가정마다 말씀의 씨앗들이 잘 뿌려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잘 자라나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으로 다시 한 발짝 내디뎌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잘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예닮유아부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10월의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암송해 볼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너는 타고 술을 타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네.
아멘. 우리 한 번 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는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요. 오늘의 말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10월 넷째 주 예배 자리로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날씨가 갑자기 겨울처럼 추워졌지요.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힘쓰기로 해요. 오늘 말씀 이야기 속에서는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라는 성에 가셨어요. 그곳에서 한 여자를 만났는데요. 과연 누구일지, 어떻게 살아간 사람인지 우리 함께 말씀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슝슝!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 성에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왔어요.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야지.
바울 선생님은 기도하러 강가로 갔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해요. 강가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람들 중에는 루디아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바울 선생님이 루디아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나요?
바울 선생님이 루디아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쫑긋쫑긋 루디아는 귀를 기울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바울 선생님의 말을 듣던 루디아의 마음속에 쏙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어요. 두근두근 가슴이 뛰었어요. 루디아가 바울 선생님에게 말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며 살아갈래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집에 돌아온 루디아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힘있게 전했어요. 루디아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옷감 사세요, 여러분. 옷감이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팔던 사람이었어요. 루디아는 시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는 힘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루디아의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바울 선생님, 우리 집으로 오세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루디아는 바울 선생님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루디아는 바울 선생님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었어요. 루디아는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힘껏 도왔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많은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여러분, 우리 함께 예배해요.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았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요. 친구들, 말씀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빌립보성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주 열심히 믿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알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바울 선생님이 찾아가셨어요. 어느 안식일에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러 강가로 가던 중이었어요. 그곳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는 오늘의 한 여자, 루디아도 있었어요. 바울 선생님은 루디아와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곳에 오셨어요. 그분을 믿어야 해요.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을 힘있게 전하셨어요. 바울 선생님이 전해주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잘 들은 루디아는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두근두근 가슴이 뛰고 기쁨에 어쩔 줄 몰랐어요. 혼자만 예수님을 알 수 없던 루디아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를 통해서 루디아의 사랑하는 가족들 모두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루디아는 또 자신이 일하고 있는 시장으로 나갔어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팔던 사람이었어요. 시장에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겠죠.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힘있게 전했어요. 루디아를 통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루디아는 또 예수님을 전해주신 바울 선생님을 집으로 초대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 여행을 다니실 때 어려움이 없도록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서 도와드렸어요. 또 많은 사람들도 집으로 초대해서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루디아를 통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더욱더 나눔과 사랑이 풍성해졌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혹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건 아닌가요? 오늘 말씀 이야기 속에 루디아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후에 언제 어디서나 집에서나 일터에서나 항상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기로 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예수님을 힘있게 전하기로 해요. 루디아는 말로만 예수님을 전하지 않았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섬겼어요. 루디아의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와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믿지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 맞지요? 아멘! 아멘! 그러면 루디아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겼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 또 이웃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 주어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그 은혜에 기뻐 뛰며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고 살아갈 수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변의 많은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섬기는 아름다운 예닮유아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고 가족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족과 친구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중에 안내드린 것처럼 말씀 암송대회 영상 마감 기한이 조금 더 연장되었어요. 내일 10월 25일 월요일까지 촬영하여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7월, 8월, 9월, 10월 네 달의 새길 말씀을 우리 친구들 기쁨으로 암송하여 보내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유아부 예배는 10월까지 온라인 예배로 드려집니다. 혹 현장 참여를 희망하는 친구가 있다면 주일 오전 11시 유아부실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우리의 현장 예배는 11월 첫째 주부터 재개됩니다. 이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지난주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을 함께 나눈 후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복된 예닮유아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